요즘 사회를 보고 또 뉴스를 보면 점점 더 사람들의 마음이 예민해지고 또 강팍해지고 또 자그마한 문제가 있어도 서로를 이렇게 헐뜯고 탓하는 모습을 많이 보게 돼서 참 안타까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이것을 서로 탓하기에 바쁘고 또 그러다가 정작 그 문제의 본질을 놓치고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시기도 놓치는 그런 때도 참 많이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예전에 천주교에서 내 탓이요 운동을 했던 그런 일이 생각이 납니다. 아주 오래전이었죠. 사람들이 차에 스티커도 붙이고 서로 양보하면서 다른 사람을 탓하기 전에 자기 자신을 돌아보자고 하는 그런 캠페인을 대대적으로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화제를 모으는 것 같더니 금방 사그라들어 버리고 지금은 아주 옛날 이야기처럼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굉장히 좋은 취지에서 시작한 캠페인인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참 순진한 캠페인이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의 본성이나 또 이기심과 탐욕, 그리고 거기서 비롯된 다른 사람을 탓하는 것은 이 구호 몇 마디라든지 캠페인으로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사회적으로 어떤 큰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비리와 범죄를 저지른 사람은 따로 있는데 그와 상관없는 일반인들이 내 탓이요 라고 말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안이하고 또 순진한 생각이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서로 다른 사람 탓하는 버릇은 창세기에서부터 등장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이 최초의 인류라고 하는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그들이 보여준 행태는 서로 상대방을 탓하는 모습, 굉장히 실망스러운 모습이었습니다. 창세기 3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아담과 하와가 먹게 됩니다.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열매는 다 허락하시고 딱 하나 금하신 것이 있는데 사람들은 그것마저도 자신들이 취하고 싶은 그런 교만에 빠져버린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거역하고 죄를 범한 아담과 하와는 예전과 다른 사람들이 되어 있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것을 기쁘게 생각하며 살아왔던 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낯을 피해 숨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 버렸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숨어있는 이들을 찾으시면서 왜 너희들이 이렇게 숨게 되었는지 자초지종을 물으셨습니다. 이렇게 그들에게 그 이유를 물으실 때까지만 해도 어쩌면 인간에게는 그 잘못을 돌이킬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자복하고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용서를 구했다면 혹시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마저 들게 합니다. 그런데 아담은 창세기 3장 12절에서 그렇게 물어오시는 하나님 앞에 굉장히 비겁한 말을 합니다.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무슨 말입니까? 나는 잘못이 없는데 저 여자 때문에, 그것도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여자 때문에 이러한 일이 벌어진 게 아닙니까? 결국은 여자 탓을 하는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 탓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자 하와도 핑곗거리를 찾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물어 내가 먹었나이다. 자, 이렇게 서로 탓하는 모습을 두고 그 이후에 성경을 바라보는 사람들도 이제 본문에서 말하려고 하는 본질과 핵심은 건너뛰고 이렇게 인간에게 죄가 들어온 것이 남자 탓이냐 여자 탓이냐 하는 그런 공방을 하기에 이릅니다. 전통적으로 교회에서는 여자 탓을 하기에 바빴습니다. 외경에 있는 집회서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죄는 여자로부터 시작하였고 우리의 죽음도 본시 여자 때문이다. 여자만 아니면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모든 게 다 여자 때문이니 여자들은 조용히 숨죽이고 살아라. 아마 이런 말을 하고 싶었는지도 모릅니다. 디모데전서, 신약성경인 디모데전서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어다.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습니다. 자, 이에 대한 해석은 분분하지만, 그리고 바울이 이렇게 말한 것도 틀린 말은 아니지만 여전히 남자의 책임은 외면하고 여자에게 탓을 하는 그러한 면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도 이 정도이니 남성 중심적인 그동안의 교회 역사에서는 여자를 죄인 취급하면서 주눅들게 해왔습니다.
그렇다고 여기서 여자들이 남자 탓을 하는 것도 옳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남자든 여자든 서로 탓하면서 이 본문의 본질을 벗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3장에 나오는 이 인간 타락 이야기는 이 문제가 남자 탓이냐 여자 탓이냐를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태초에 인간이 죄를 범하고 타락한 이후에는 그 본성에 죄의 그림자가 깊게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서 인간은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고 그 스스로에게 기대할 만한 것이 남아있지 않다는 것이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전적으로 기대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만이 우리에게는 유일한 희망이라는 그 메시지인 것입니다. 바울도 이 사건을 매우 심각하게 그리면서 인간이 총체적으로 죄인이며 누구도 이에서 벗어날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 12절에 보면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살고 있는 그 어떤 사람도 최초의 죄가 들어온 그 죄의 영향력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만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 후에 어거스틴 같은 신학자는 이러한 창조기사의 타락 이야기와 또 바울의 말씀을 두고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했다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하나님의 은총이 없이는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없다라고 말하면서 원죄론을 더욱 강하게 주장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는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조차도 이러한 원죄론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하게 느끼는 이들이 많습니다. 요즘은 인간에게 희망을 이야기하고 긍정적인 면을 이야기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꼭 그렇게 어두운 면만 강조해야 되느냐라는 것입니다. 오늘날뿐 아니라 예전에도 그러한 주장은 늘 있어 왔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펠라기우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4세기 영국의 수도사였던 펠라기우스는 굉장히 금욕적인 생활을 하고 도덕적으로도 엄격한 그런 생활을 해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아왔습니다. 그런데 그가 한 가지 그 당시 사람들에게 못마땅하게 여기던 것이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죄를 짓고도 우리가 이렇게 죄를 짓는 것은 원래 모든 인간이 죄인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이다 라는 핑계를 대는 그런 사람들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어거스틴의 원죄론을 인용해서 자기 자신의 죄를 변명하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을 향해서 모든 사람은 자신의 능력으로 충분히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데 이 원죄론을 가지고 변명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아세례도 이 원죄론에 기반을 두고 있다고 하면서 거부하고 기독교의 기본적인 교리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였습니다. 물론 그 취지는 이해할 만하고 선한 취지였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죄를 밥 먹듯이 저지르면서 이건 우리가 원래 죄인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이다 라고 변명하지 말라는 취지에서 이런 말을 했지만 그의 주장에는 심각한 오류가 있다는 것이 곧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인간이 스스로 선과 악을 택할 수 있고 인간이 노력하면 스스로 선해질 뿐만 아니라 스스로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하는 것, 자신의 노력에 의해서 구원받을 수 있다고 하는 그의 주장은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부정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필요 없는 것으로 만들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는 이단으로 규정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와 유사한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그 이후에도 계속 등장을 했습니다. 그들은 인간의 선한 그러한 본성을 주장하면서 스스로 얼마든지 선해질 수 있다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1762년 사회계약론이라는 책을 쓴 루소는 이와 같은 생각을 더 발전시켜서 인간은 원래 본성적으로 선한데 외부적인 영향으로 이렇게 악해진 것이다. 그래서 인간에게 선한 교육과 계몽을 하면 얼마든지 더 선해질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것이 계몽주의적인 인간관의 기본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인간은 근본적으로 선하고 얼마든지 교육에 의해서, 계몽에 의해서, 그리고 자기 훈련에 의해서 그렇게 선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적절히 교육받고 사랑과 관심을 받고 이렇게 잘 대해주면 선한 면이 드러나게 될 것이고 언제든지 올바르게 결정할 수 있다 이렇게 믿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리더십 관련된 책들, 자기계발서들을 보면 인간이 얼마나 가능성이 있는 존재인지, 이렇게 이렇게 훈련하기만 하면, 이렇게 노력하기만 하면 얼마든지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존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치가들도 그런 주장을 많이 합니다. 국가가 국민들을 잘 계몽하고 법과 제도를 잘 마련하면 보다 나은 사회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몇몇 잘못을 저지른 독재자들도 있고 그런 사람들도 있지만 그런 사람들을 다 제거하고 또 그 제도를 잘 정비하면 얼마든지 정의로운 사회, 이상적인 사회로 나아갈 수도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그렇습니까? 우리는 한때 정의를 외치고 또 평화와 그리고 이상적인 인간의 모습을 외치던 사람들이 점차 또 다른 적폐가 되어가는 모습을 굉장히 자주 봅니다. 그리고 아무리 선한 의도로 제도와 법을 개정하고 만든다고 하더라도 사람들이 곧 그 허점을 파고들고 그것을 악용하거나 남용해서 자신의 사리사욕을 채우는 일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회적으로 존경받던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그의 어두운 면이 드러나서 많은 사람들이 실망하는 일이 굉장히 자주 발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는 말을 실제로 경험하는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가까운 사람에게 뒤통수를 맞을 때도 있고 배신을 당하는 경우도 참 많이 있습니다. 사람을 낙관적으로 보는 것이 정신건강에는 좋을지 모르지만 과연 그것이 세상을 바로 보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의문이 생길 때도 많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성경은 기본적으로 인간은 죄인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물론 창세기 1장과 2장에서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숨결이 그 안에 담겨져 있는 매우 귀한 존재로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고결한 존재로 지음받은 인간이 어째서 오늘날 이와 같은 죄인의 모습으로 서 있는가, 이것을 창세기 3장에서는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최초의 범죄 이후 하나님과의 관계도 깨어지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도 단절되어 있는 그러한 범죄가 그들에게서만 끝나지 않고 그 전염성과 오염성으로 온 인류에게 퍼져버리고 말았다 하는 것이 성경에서 기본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학자들 중에서도 성경에서 말하는 이러한 인간의 악한 본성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껄끄러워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물론 그들도 구제불능의 악한 사람들이 있다는 것은 인정합니다. 하지만 히틀러라든지 또 스탈린이나 모택동 같은 그런 악한 사람들이 지구상에서 사라지기만 하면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선량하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는 결과적으로 사람의 죄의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안이하게 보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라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을 직접 죽이거나 또 그들의 인권을 침해하거나 그리고 가스실에 버튼을 눌렀던 사람들은 머리에 뿔난 특별한 악한 사람들이 아니라 가족에게는 한없이 다정하고 친구에게는 선하게 베풀면서 식사할 때마다 기도하던 그러한 보통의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누가 특별히 악해서가 아니라 보통의 선량한 사람들조차도 또 여건만 주어지면 얼마든지 악한 일을 저지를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이미 많이 보아왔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너무 비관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말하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를 제대로 보고 본질을 파악해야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길도 열린다는 것입니다. 인간을 선하게 바라보고 기대감을 갖고 적절히 교육하고 선한 길로 인도하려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인간의 죄된 특성 그리고 전통적으로 말하는 이런 원죄에 대해서 부인하거나 약화하는 것은 우리의 신앙을 그만큼 약화하는 그런 결과를 빚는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인류 역사상 단 한 명이라도 이와 같은 관점에 의해서 스스로 끊임없이 노력하고 자기를 훈련하고 그리고 인품을 갈고 닦아서 스스로 구원을 완성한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있다면 우리는 다른 구원자가 필요 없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그렇게 한 것처럼 다른 사람들도 그와 같은 방법으로 자신을 수련해서 그리고 좋은 교육을 받아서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굳이 그럴 필요도 없는데 다른 방법이 얼마든지 있는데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고 하는 결론에 다다르게 됩니다. 이처럼 인간의 전적인 타락과 원죄를 부정하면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다른 방법이 없기 때문에, 다른 길이 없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죄를 담당하신 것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꼭 필요하지 않은 일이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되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도 깨어진 이 인간에게는 스스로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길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그것을 인정하고 우리 어떠한 길을 찾아야 할 것인지를 고민해야 할 것입니다.
자기 개발을 하고 자기 훈련을 하고 도덕적으로 더 나은 모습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스스로 노력하는 것으로는 가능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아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그것만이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라고 물으신 것처럼 지금도 우리를 향해서 우리가 어디 있는지를 묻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 그 위치를 몰라서 물으시는 것이 아니라 죄에 빠져있는 우리의 모습을 똑바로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피해서는, 하나님 앞에 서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해결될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속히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지금도 우리를 향해서 지금 너희가 서 있는 자리가 과연 네가 있어야 할 자리인지를 묻고 있습니다. 혹시 있어서는 안 되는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아니냐? 속히 하나님을 피한 죄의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의 문제는 인간이 어찌할 수 없는 인간의 타고난 그러한 문제이며 스스로는 결코 해결할 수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이 아니면 우리는 아무런 길이 없다는 것을 고백하면서 드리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모두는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 사회가 겪고 있는 문제도 크게 보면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이런저런 법률과 제도를 끊임없이 만들어가면서 사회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수많은 법과 제도가 만들어짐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끊임없이 그 틈새를 파고들면서 자신의 욕심을 추구하고 죄는 점점 더 온 세상에 퍼져왔습니다. 때로는 법을 만들거나 법을 집행하는 사람들이 그 법을 악용하거나 남용하는 일들도 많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세상을 비관적으로 염세적으로 보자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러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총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우리의 이런 허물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겸손하게 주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은 우리를 의기소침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은혜를 더욱더 간구하게 만들 줄로 믿습니다. 더욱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비록 쉬운 길이 아니고 실패하고 넘어질지라도 우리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